저쪽 보니까 지금 1평 잡힌 거 빼고는 거의 평지인 거 같아.
앞에 사람 뛴다. 110방향. 하나 발견 못했어요.
기절.
하나 발견 못했어요. 뒤에
저 위에 있나 보다.
끝. 뛰어요, 뛰어.
차 소리.
건너오시나요?
일로 오나?
그냥 지나갈 것 같은데. 얼로 온다.
오는 거 같은데? 푸시할게. 창문 쬐면서.
왼쪽 끝에 있다.
왼쪽 보면서 가. 푸시 중.
잡았어.
뭐 다 잡았어? 아, 이거 소리 듣고 오겠다. 얘 이랩 가방 있어.
데킥 있어요, 여기. 두 개 있어요, 데킥. 이렉 가방 있어요, 저. 75방향 보급.
어, 확인했어. 핑 찍어놨어, 미리. 근데 이게 좀 위험한데, 저건. 뗏목이랑 파라다이스 중간에 떨어지는 거라.
오케이. 4, 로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그 일반 연막이 펴졌다는 얘기는 아니지?
네. 발소리. 115방향. 컨테이너, 여기 앞에 컨테이너 있다, 사람.
뒤에서 체크 중이야.
이 새끼가 먹었네.
너가 던진 거야?
아니, 얘가 던졌어.
아니지.
네, 얘가 던졌어.
아, 봤어, 봤어. 공장 뒤쪽. 컨테이너.
오케이. 째면서 돌아볼게요. 노란, 주황핑에 있어요? 그건 아니죠. 그냥 컨테 뒤죠.
어, 이쯤.
노란 컨테 뒤까지 왔는, 노란색 거 뒤에까지 왔는데 안 보이네.
두 명인 거 체크하고 아마 도망가는 걸 우선으로 갔을 수도 있어. 아, 저기 뛴다. 아, 존나 멀리 갔네.
어디야?
뗏목 끝에 25.
나왔다.
Гроза.
와, 바로 쏴버리네. 창고 끝에 여기.
보여 지금?
아니야, 안 보여요. 푸시하는 것 같은데. 반대로 도는 것 같은데. 60 방향으로.
응, 사운드 들려.
같이 붙어 있으면 안 될 듯.
뒤에 뒤에 뒤에.
오, 야.
뚝배기 나나 임마.
Thank you, thank you.
어, 이거 못 들어가. 뚝배기 임마. 절반 남은 거 있네. 진통제 아드. 그로자 있다. 야, 그로자 써라.
킹갓 그로자.
빨리 와서 킹로자 빨리 가져가.
재밌네. 지형 재밌네, 지금.
좀 더 아래로 내려와서 보고 다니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최대한.
오케이.
왼쪽을 가려갖고. 저쪽 보니까 지금 1평 잡힌 거 빼고는 거의 평지인 것 같아.
앞에 사람 뛴다. 110 방향. 하나 발견 못했어요.
기절.
하나 발견 못했어요. 뒤에 어디,
저 위에 있나 보다.
끝, 끝, 끝. 뛰어요, 뛰어.
개멋있어. 쟤네 있던 대로. 쟤네 있던 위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 안 계셔서 모르겠다, 이거. 아.
나무.
옷이 뭐야, 누워 있었네. 땅, 위치 바꿀게요. 왼쪽으로 감는 중.
얘네 지렁이일 수도 있어. 조심해.
오케이, 아까 걔네처럼.
응. 나무랑 바닥 잘 봐.
아, 85방향. 힘내세요. 아, 구상 빠는 소리, 구상 빠는 소리. Nice!
나이스.
GG.
구상 빠는 소리 나이스.
아, 좋았다.
그거 어떻게 들렸대?
몰라요. 들리던데요? 칙탁 소리 나던데. 칙탁 하는 소리. <laughs> 아우, GG.
GG.
아, 좋았다.